안녕하세요, 데헷입니다. 오늘은 제가 코코요기님에게 드릴 선물을 포장해 볼 건데요. 잠깐만요. 일단 에이포 빨리 시작할게요. 에이포 용지를 이렇게, 이렇게 윗부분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잘 접어주시고요. 이제 한쪽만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대로 이렇게 접은 상태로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잘 접어주시고요. 준비소개 안 하니까 빨리빨리 끝날 것 같아. 그 다음 딱풀. 일단 저는 아모스 거를 거의 사용하는 거고요. 초강력이 가장 좋겠죠? 물풀은 떠서 잘 안 돼요. 딱풀이 없으시다면 물풀로 할 수밖에 없겠죠? 근데 진짜 얇게 해주셔야 돼요. 물풀로 할 경우. 맞다. 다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별로 안 띄게 예쁘게 하시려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저는 예쁜 걸 선호하는 편이라서 이걸 말씀드려요. 이렇게 잘 뜨지 않도록. 이건 안쪽이 될 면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뭐 상관은 안 쓰셔도 되지만 이렇게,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도 상관 안 쓰셔도 되지만 또 이렇게 예쁘게 하는 게 더 예쁘겠죠? 코코요기님께 드릴 겁니다. 좋아하실까요? 제가 선물이 그다지 없어서 음, 일단 여기도 여긴 한 면만 해도 돼요. 네, 두 면도 해도 됩니다. 전 두 면 다 할게요. 그러니까 제 말은 여기도 해도 되고 여기도 풀칠을 살짝 이해가 안 가실 수 있는데 제가 조금 빨리 하죠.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도 풀칠이 다 됐으면 이렇게 해서 여기 최대한 여기에 최대한 가위 묻지 않도록 덮어줄게요. 안에는 누르지 않아요. 안 누르는 게 좋아요. 선 따라서 이렇게. 어, 잘못했다. 뚫어졌으면 살짝 종이를 떼서 하셔도 그렇게 티가 나지 않아요. 공기가 들어갔네요. 제 머리카락.
다시 해야겠다. 됐다. 이렇게 공기를 다 빠져나가게 하는 게 포인트인 거 아시죠? 저는 그렇게 뭐 꾸미진 않을 거고요. 노랑 병아리걸 이용하고 전 주황색을 좋아하니 주황색으로 하도록 할게요. 여기가 앞면이에요. 음, 뭐라고 적지? 음, 음, 어떤가요? 예쁘죠? 와! 미안해요, 여러분. 자는 필요 없을 것 같네요. 네, 그 다음에 제가 뭐 그렇게 꾸미진 않을 건데 뒷부분이랑 앞부분이 너무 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파스넷을 준비해줬는데 전 파스넷 이십 하나 더 있어서 삼십 분이라는 말 같네요. 제가 몇 개 사줬어요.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열어서 이제 제가 원하는 색깔로 뒤에 이렇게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렇게 꾸미고 싶진 않은데 앞에만 살짝 꾸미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하트를 그려줄 거예요. 하트는, 하트는 말이에요. 보라색. 예쁘겠죠? 자주색? 이상하다. <laughs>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, 여러분. 어, 쫄았다. 세 개 정도만? 네 개. 이렇게. 됐다. 됐다. 예쁘죠? 안 예쁜가요? 어, 제 눈에는 뭐 그래도 간단하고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. 무난하면서. 그 다음에 저는 또 무엇을 준비해 주었는데요. 시크릿 좀 부탁드릴게요. 별 스티커, 와! 동그라미 스티커도 팝니다. 하지만 전 이걸 준비했어요. 다시 대신 코코유기님은 무슨 색깔을 좋아하실까요? 파란색 예쁜 것 같아서 파란색을 붙여드리겠습니다. 코코 이렇게 여기에게 주는 상, 교환 상품. 원래 님 붙여야 되는데 제가 못했네요. 죄송해요. 다음에 이렇게 꾸며줄게요. <gasps> 이렇게 붙이면 안 될 것 같아. 안 떨어지게 꾹꾹 잘 눌러주세요. 전 이제 한 개씩만 더 할게요. 이렇게 뭐 더 꾸밀 데도 없으니까. 아, 뒤에가 문제네. 근데 그러고 보니까. <laughs> 이렇게 해주시고. 우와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살짝 지저분해 보이네요, 생각보다. 이렇게 할까? 이게 더 예쁠까요? 이게 더 예쁠까요? 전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오, 안 났네.